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은요, 바로 자, 여러분들 뒤에 보이시나요? 자, 제 뒤로 여러분들 굉장히 높은 초고층 빌딩이 있는데요. 자, 이름하여 바로 마크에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초고층 빌딩 맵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팬분이 직접 만들어서 보내주셨는데, 자, 메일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 메일에 제가 1년 동안 혼자서 만든 맵인데요. 안에는 아파트, 호텔, 사무실, 공용시설, 편의시설 등등 다양하게 내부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엘리베이터에 계단도 있으니 한번 맵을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층수는 1층부터 126층까지 있고요. 높이는 첨탑까지 합쳐서 약 650블럭이 넘습니다. 모드를 이용해서 높이 제한을 해제한 다음 건물을 만든 거라, 자, 층수가 정말 126층입니다. 자, 꼭 찍어주세요. 저는 16살 램램님 팬입니다. 라고 메일이 오셨고요. 자, 그럼 일단은 정말로 126층과 외관상 높이가 Y가 여러분들 원래 256인가요? 되면 높이 제한 때문에 블럭이 더 이상 설치가 안 되는데 정말 256을 넘어서 650 이상까지 이 건축물이 지어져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내부로 들어갈게요. 자, 지금 Y 여러분들 130, 140 돌파하고 있고요. 자, 벌써 일단 땅이 안 보입니다. 이 resource pack도 일단은 팬분이 보내주셨고요. 와, 이거를 여러분들 1년 동안 만드셨대요. 혼자서. 와, 대박. 안 찍을 수가 없었어요. 자, 지금 Y 여러분들 300을 향해 가고 있는데 건축물이 있습니다. 진짜로. 자, 오, 저 공장인가? 자, 일단 내부는 이따가 확인하도록 하고 외부 먼저. 자, Y 여러분들 지금 450 넘었습니다. 오, 대박! 저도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이렇게 높은 빌딩 본 적 없거든요. 해봤자 정말 그 높이 제한이 있었기 때문에 256 정도까지밖에 안 돼 있었는데 이거는 진짜 와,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서 보내주셨다는 게 정말 감사하네요. 오, 자, Y 여러분들 한번 여기 서볼게요. Y 657, 657 높이고요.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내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원래 이거 이제 같이 다른 사람하고 다른 분들하고 좀 같이 찍고 싶었는데 이게 멀티가 안 되더라고요, 호환이. 그게 좀 아쉽지만 이게 살짝 렉도 걸려요. 이게 맵이 굉장히 크고 모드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자, 빨리 떨어지면은 맵 로딩 때문에.
자, 다시 1층으로 돌아왔고요. 들어가는 입구도 여러분들 많습니다. 여기 하나 있고요. 저쪽도 하나 있는데, 저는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자, 여기 처음 들어오니까 1층 로비가 있고요. 분수도 있고 바닥은 다 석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옷가게가 있네요. 자, 피팅룸까지 있고요. 2층은 뭐지? 2층도 와, 대박. 자, 2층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는 계산하는 곳. 여기는 직원용 공간인 것 같고요. 자, 여기 있는 거 내부로 여러분들 126층까지 전부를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제가 좀 빠르게 지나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약간, 여기 세탁기가 있네? 뭐지? 아, 여기 빨래방이구나. 오, 대박. 여기 여러분들 여기 빨래방, 여기 앉아서 기다릴 수 있는 곳. 요즘 빨래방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죠. 신기하다. 진짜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자, 전망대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저는 엘리베이터로 가지 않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는 또 다른 입구였고요. 여긴 뭐지? 이거는 약간 지하철 출입구 같은 게 있네요. 오, 여기는 CCTV를 볼 수 있는 공간인 것 같고요. 여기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아, 여기도 엘리베이터 공간이구나. 자, 그러면은 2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를 진짜 혼자서 1년을 만드셨으면은 진짜 고생 많이 하셨을 거예요. 자, 이 건물 안에 여러분들 아파트에 상업시설에 그리고 뭐 회사랑, 오, 이 엘리베이터 진짜 있어. 와! 오, 엘리베이터가 진짜 끝까지 쭉 있네요. 자, 일단 엘리베이터는 안 타고 둘러볼게요. 자, 오, 여기는 약간 연주하는 공간이네요. 오, 여기 뭐야? 여기 축구 선수들도 있어. 자, 아이고, 아이고. 여긴 뭐지? 오, 그림이, 와, 이게 한 층도 여러분들 굉장히 넓어서 여기도 엘리베이터. 오, 철제 계단도 있네. 철제 계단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오, 소리. 오, 소리 진짜 대박. 자, 여기 엘리베이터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 뭐지? ATM기 돈 뽑는 곳. 하나은행. <laughs> 저기 은행이 있네? 우와, 번호표 뽑는 곳. 자, 여기는 금고인가봐요. 저는 열 수가 없네요.
자, 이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ATM기가 많이 있고요. 자, 여기는 앉아서 기다리는 곳, 쉴 수 있는 곳. 여기는 GS25 편의점이 있네요. 오! 오, 진짜. 오, 대박. 이거 뭐야? 와, 완전 편의점 똑같은데? GS25 진짜 의자 약간 이렇게 있거든요. 편의점 의자. 와, 대박이다. 자, 빠르게 둘러볼게요. 빠르게. 여긴 뭐지? 아, 여긴 또 엘리베이터인가봐요. 여긴 뭐야? 여긴 농협? 여긴 농협은행? 아, 은행이 두 개가 있구나. 여기는 약간 은행 그 업무 보는 곳인가봐요. 자, 저는 빠르게, 자, 이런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3층인 것 같은데, 아, 여기는 4층인가요, 이제? 자, 오, 여기는 약간 뭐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 여긴 아직 덜 꾸며놓으신 것 같은데 호텔인가? 방이 여러 개 있거든요. 문이 엄청 많아. 자, 일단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요쪽. 여기는 여러분들 진짜 약간 방인 것 같아요. 여기 방이고 여기는 아파트인 것 같네요. 딱 보니까. 근데 안에는 사람들이 안 살고 있어서 아무것도 꾸며져 있지 않고요. 아파트 같네요. 여기 아파트 복도. 그쵸? 호텔 아니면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그 앞으로 위로는 쭉 제가 볼 때는 아파트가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은데, 그쵸? 네, 여기도 아파트. 그러면 좀 멀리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보통 여러분들 이렇게, 여긴 또 새로운 거네요, 이제부터. 여긴 뭐지? 어? 여기는 체육시설이다. 여기 농구할 수 있는 곳. 오, 대박. 농구 코트, 농구공 있고요. 진짜 신기해. 대박. 자, 이거는 쓰레기통인가요? 소파가 있고요. 이건 뭐지? 아, 여기는 식당인 것 같아요. 식당. 자, 안 꾸며진 곳도 많이 있기는 한데 혼자서 이 정도 만들었으면 굉장히 잘 만든 거죠. 자, 더 올라, 이거 빵집이다. 자, 여기는 베이커리 빵집인 것 같고요.
여기는 엘리베이터 타는 공간인 것 같은데 저는 저쪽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오, 여긴 뭐지? 아, 여기 독서실. 여긴 독서실이네요. 책 많은 거 보니까. 아, 여기는 카페. 자, 아이스크림, 뭐 디저트류, 음료수 있고요. 카페 테이블이 있네요. 오, 자, 여긴 뭐지? 아, 여기도 비슷하게 카페인 것 같아요. 음식을 사 먹는 곳. 자, 그러면은 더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뭐지? 자, 오, 여기도 일단 아파트 공간인 것 같고요. 여기 뭐지? 일단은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파트 같은 게 많네요. 자, 22층인데, 자, 더 올라갑시다. 쭉쭉. 여기 뭐지? 카메라가 있고요. 여기는 약간 골프 연습하는 곳 아닌가요? 골프 연습? 실내 연습장. 맞는 것 같아요. 자, 와, 이거 진짜 만든, 와, 1년 진짜 대단하다. 자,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다 보여드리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네요. 여긴 뭐야? 자, 계단이 쭈루루 있는데, 자, 여기 여러분들 여기 헬스장이 있고요. 여기는 요가하는 곳인 것 같아요. 자, 게임 모드 3로 그냥 계속 봐야겠다. 자, 여기는 호텔인 것 같고요. 쭉쭉 올라가면은 또 새로운 공간이 나오네요. 오! 여기는 약간 고급스러운 식당인 거, 아, 여기는 음악 연주회 하는 곳이구나. 자, 여기 여러분, 여기는 연주회 하는 곳, 콘서트장. 오, 대박. <laughs> 자, 콘서트장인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좀 넓게, 자, 뚫려 있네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카페 같은 게 있는 것 같고요. 자, 여기는 뭐죠? 어? 아, 여기 똑같은 데구나. 일단 더 올라가서.
오, 여기 뭐야? 아, 여기가 진짜 호텔인 것 같은데? 그쵸? 여기가 호텔인 것 같고요, 진짜. 자, 지금 높이가 55층입니다, 여러분들. 좀 약간 가운데 쪽으로 해서 가고 싶은데. 여기 뭐지? <laughs> 계속 여긴 뭐지? 계속, 아! 목욕탕, 사우나. 자, 여기는 때 미는 곳. 약간 고급 사우나 같아요. 여기는 샤워 부스가 있고요. 여기는 와, 목욕탕 그 자체인데? 약간 고급 목욕탕. 오. 자, 여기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공간이 뭔가 만들어져 있고요. 자, 조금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gasps> 뭐야 여기는? 자, 여기 여러분들 갑자기 공장이 등장했고요. 건물이 얼마나 크면은 안에 공장까지 있는 거야. 오, 대박 잘 만들었다. 무슨 뭘 만드는 공장인지는 모르겠지만 공장을 발견했고요. 아, 여기는 약간 와인바 같은 곳인 것 같아요. 여기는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 view가 좀 좋아졌습니다. 하늘이 보여요. 여기서 구름이 보여. 자, 여기 코끼리가 그려져 있고요. 자, 여기는 자, 좀 더 올라가 볼게요. 와, 여기는 이렇게 공연을 보면서 약간, 아, 여기도 약간 약간 관람하는 곳인 것 같고요. 더 올라가 볼까? 여긴 뭐지? 자, 지금 여긴 뭐지가 여러분들 제가 한 10번 말한 것 같은데 진짜 여긴 뭐지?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와, 여기도 약간 식당인 것 같네요. 자, 여기 고기랑 케이크가 있고요. 누구 생일인가 봐요. 자, 이거 제가 봤을 때 아까 분명히 고급 식당하고 수영장이 있었는데 어디 있는지 찾질 못하겠어요, 여러분들. 너무 넓어서. 여기는 놀이방인 것 같습니다. 자, 놀이방과 여기는 뭐지? 여기. 자, 그냥 둘러볼게요. <laughs> 못 찾겠어. 아, 여기다! 자, 여러분들 일단 수영장. 아, 맞아. 여기 영화관도 있었는데 엄청 큰 이런 여러분들 진짜 나오는 웹 디스플레이 모드라고 이걸로 이용해서 영화관이 하나 크게 있었는데 아래층에 놓쳤네. 아, 너무 커가지고. 자, 여기 수영장이 있고 여러분들 이렇게 수영을 할 수 있는. 근데 물이 좀 낮아요. 애기들용인 것 같아요. 자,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여기는 이렇게, 이게 여러분들 조금 좋은 수영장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사우나도 있고, 자, 여기 이런 식으로 수영하면서도 사우나를 즐길 수 있는, 찜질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네요. 자, 이건 뭔지 모르겠고요. 일단은 이건 뭐야? 자, 아래층으로 좀 더 내려가 볼까요? 차라리. 여기도 대형 헬스장이 또 있고요. 이게 사실 모드로 하다 보니까 약간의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긴 해요. 여기는 관역이 있네? 여기도 비슷한 공간인 것 같고요. 두 번째 공장 등장했습니다. 그 위에도 공장 있고요. 공업시설이에요, 공업시설. 여기는 또. 여기는 또 약간 편의점 비슷한, 네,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아래로 그냥 좀 더 내려가 보죠. 꼭대기를 한번 봐볼까? 꼭대기 뭐 여기서 밖에서 한번 이렇게 봅시다. 와, 진짜 제일 높은 거 인정. 1년 동안 만든 것도 인정. 진짜 이 정도 만들려면은 진짜 1년 걸릴 것 같긴 해요. 이게 혼자서 만드는 거면, 여러 명이서 만드는 거면 모르는데 혼자서 만드신 거기 때문에. 와, 여러분들 건물 안에서 농사도 짓습니다. 열 공급실? 와, 여기 화력발전소네요. 화력발전소. <laughs> 자, 여기 하트가 있어요, 여러분들. 하트. 자, 지금 Y가 570 꼭대기까지 거의 왔고요. 자, 꼭대기 부분은 내부적으로 많이 꾸며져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솔직히. 그러면 여러분들, 뭐야? 뭐지? 검해졌어, 갑자기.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죽으니까 원래대로 돌아왔는데 스폰된 곳이 이곳이에요. 근데 약간 이곳은 회사 업무 보는 그런 회사 공간인 것 같고요. 여기는 남자 화장실, 여기는 여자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약간 좀 높은 직책을 갖고 계신 분이 들어와 있는 곳인 것 같고요. 여기는 뭘 먹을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좀 찾았었던 고급 식당이랑 그리고 영화관 같은 거를 조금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 도저히 못 찾겠어요, 여러분들. 맵이 너무 커가지고. 자, 여기 회사 공간이 계속 이어지고요.
와, 맵이 여기서 이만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네요. 전부를 보여드리지 못해서 살짝 아쉬운 마음이 좀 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맵이 너무 커서. 여긴 약간 진짜 아파트인데? 여긴 가정집인데? 여긴 살짝 꾸며놓으셨네. 그러네. 여기는 집이었어요, 집. 저쪽 부분 꾸며놓으셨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이제 16살 램램의 팬이 만들어주신 마크에서 세상에서 가장 높은 초고층 빌딩을 한번 소개하는 리뷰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굉장히 높죠, 정말? 아까 말한 것처럼 제가 지금까지 겪었던 맵들 중에 가장 높은 맵이었고요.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굉장히 잘 만드셨고요. 여긴 다 꾸며놓으셨어. 오, 대박. 와, 이제 영화관이 좀 아쉽다. 진짜 멋있었는데 어쩔 수 없죠. 여러분들 여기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더 신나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썰매장도 있네. 썰매도 있네. <laughs> 자, 그럼 여러분들 이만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